자, 그러면 이제 한번 보시죠. 봐봐요. 자, 그게 이제 요렇게 해서 잡아봐봐요. 이제 요렇게 한번 적어봐요. 자, 그래서 이제 공간정보 구축 및 관리에 관한 법, 요렇게 이제 자기가 적어봤으면 우리가 요런 의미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봐봐요. 자, 여기 이제 우리 공간정보법이라는 사람도 있고, 근데 여기에서 중심키가 없어요. 중심키가. 중심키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저처럼 지적 파트, 지적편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고, 그러면 요 정보 밑에 뭐가 있다라는 거예요. 바로 땅. 이게요. 뭘 읽어봐요. 무슨 정보죠? 지적정보. 이걸 찾아내야 돼. 지적정보라는 걸. 자, 또 이제 그러면 여기 봐봐요. 이게 이렇게 합치니까 뭐가 돼요? 자, 지적관리가 되는 거야. 어제는 뭘 배웠어요? 공법을 배웠죠. 공법은 개발이에요, 관리예요? 개발. 저는 관리야. 그러면 문제를 풀기 위해서 감이 하나 생겼네요. 공간정보 구축 및 관리에 관한 법에서 읽어봐요. 개발이 나오면 볼 거 없다. 무조건 X다. 이렇게 감을 잡고 사는 거야. 혹시 공간정보 구축 및 관리에 관한 법 시험 나왔다. 안에 딱 보니까 개발이 나왔다. 찍고 넘어가라는 거야. 이게 감이라는 거야. 감. 또 하나는 이제 지적이라는 것은 지적이라는 것은 문해력을 확보하기 위해서 지적은 땅의 뿌리죠. 그러면 지적은 눈에 보여요, 안 보여요? 보여요. 땅은 이렇게 보이잖아. 그러니까 뭐예요? 요 옆에다가 딱 해서 자, 사실관계를 공시한다. 주된 공시. 그래서 지적은 항상 뭐예요? 여기 무슨 관계예요? 사실관계라는 거야. 이걸 잡아야 되는 거야. 그러면 사실관계가 뭔지를 우리가 잡아둘 필요가 있겠죠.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그러면 여기에서 또 하나 우리가 크게 쓸 거는 우리가 뭐가 필요해요? 재료가 필요하죠. 재료. 자, 봐봐요. 자, 여기는 이제 쓸 필요 없고요. 그러면 저희가 이렇게 시스템이 구성이 돼 있나 봐봐요. 자, 우리가 이제 이렇게 형성이 되고 있죠. 여기 읽어봐요. 청약과 승낙을 뭐라 그래요? 청약과 승낙을. 그러니까 이걸 모르잖아요. 이걸 법률 사실이라고 이름을 지어준 거거든. 자, 계약은 법률 요건이야. 법률 요건. 자, 요거는 뭐예요? 법률 효과가 돼. 이름을 지어준 거야. 그러면 뭐예요? 그러면 청약과 승낙은 뭐예요? 법률 사실. 이렇게 이름을 지어준 거거든. 그러면 계약은 뭐예요? 법률 요건. 요거는 A는 B한테 이전 등기해주고 잔금을 치러줄 효과가 발생한다. 이게 바로 뭐예요? 법률 효과야.
그럼 자기가 여기에 이제 머릿속에 이렇게 정립이 돼 있는지를 우리가 봐야 돼요. 그럼 결론적으로 법률 사실은 읽어봐요. 법률 요건을 이루는 개개의 재료들이라는 거야. 재료. 그럼 청약과 승낙은 무슨 표시? 어사표시죠. 어사표시가 몇 개예요? 두 개. 그러니까 계약이 형성이라는 거야. 그러면 자, 법률 요건의 형태를 봤더니 모습을 봤더니 하나가 법률행위가 하나가 있고 법률 규정이 있다라는 거야. 그러면 결론적으로 자, 우리가 법률 요건을 배울 때 개개 법률 요건의 개개의 재료, 이게 바로 법률 사실이 된다라는 겁니다. 한번 읽어봐요. 계약은 법률 사실이다. 오엑스 X. 계약은 법률 요건, 청약과 승낙은 법률 사실. 그러면 어사표시는 법률 요건이다. 오엑스 X 이런. 지금 이 틀이 완벽하게 지금 앉아 있는 거야. 지금 미완이라는 거예요. 기둥을 세워놓을 때. 그러면 우리가 지적을 배울 때 사실관계를 주된 공시하는데, 그러면 우리 공간정보 구축 및 관리에 관한 법을 배울 때 반드시 필요할 세 가지 재료가 있어. 그래서 그걸 뭐라 그래? 자, 지적의 몇 요소, 삼 요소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지적의 삼 요소가 뭐냐? 그러면 저희가 옆에서 우리 늘 했던 크기에서 토지, 지적 공부, 이게 등록이라는 거거든. 자, 그러면 이제 재료를 배웠으니까 세 가지 재료를 배웠으니까 요 재료를 가지고 뭐예요? 음식을 해먹는 것은 본인의 능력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봐봐요. 어떤 사람은 봐봐요. 눈 감고 외운다. 그럴 필요 없어요. 읽어봐요. 지, 그러니까 토지. 토지를 어디에다가? 지적 공부에다 등록하는 거야. 그러면 사람 지적은 땅에 뿌리로서 사람하고 똑같아. 이 토지가 뭘까요? 사람한테 갖다 대면 밥이죠. 밥을 어디에다가? 거럭에다가. 이걸 뭐라고 그래요? 담는다. 담는다라고 그러잖아요. 퍼 담는다. 그럼 똑같아. 그러면 밥을 거럭에다 담는다. 그러면 지적의 삼 요소는 토지를 어디에다가 지적 공부에 등록하는 것. 이게 바로 뭐예요? 지적의 삼 요소라는 거야. 그러면 요걸 이제 재료를 알았으니까 봐봐요. 우리가 이제 끓여 먹으면 되겠죠. 그러면 저 토지 등록 그러면 여기에다 고춧가루를 뿌려서 뭐예요? 단위. 그러면 여기 봐봐요. 토지 등록 단위를 뭐라고 그래요? 필지. 그래서 필지라는 음식이 하나 만들어지는 거야. 필지라는 게. 자, 그러면 봐서 저보고 봐봐요. 뭐라 이런 이야기를 하면 안 돼요. 꼭 성적이 안 나온 사람들은 고-, 저 요즘 뭐예요? 자꾸 확인을 해보니까 요걸 달아요. <clears throat> 뭘 달아요? 사설을 달아. 어떤 사설이? 선생님, 필지가 왜 토지 등록 단위입니까? 몰라. 자기가 사설을 달고 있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라고. 그냥 받아들여요. 자, 필지라는 것은 여기 봐봐요. 토지 등록 단위를 필지라고 우리가 국가가 해놨다라는 겁니다. 받아들여. 받아들이면 돼요.
자, 그러면 봐봐요. 그러면 저 지적공부 수수료는 그러면 면적 단위로 수수한다. 어때? X죠. 무슨 단위? 필지 단위. 그러니까 필지라는 것은 토지 등록 단위야. 그러니까 그대로 받아들이고 써먹어주기만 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사람들은 성적이 안 나온 사람은 뭐라고 하느냐? 필지가. 선생님, 왜 토지 등록 단위가 필지입니까? 저도 몰라요. 학자들이 그렇게 해놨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토지의 등록 단위가 뭐다? 필지. 자, 활용만 해먹으면 되고요. 자, 그러면 필지라는 것은 줄까요? 종일까요? 이게 주된 토지야. 주된 토지가 있으면 종된 토지가 파생하겠죠. 그럼 뭐가 있겠어요? 바로 양립지야. 사람에 갖다 대면 적자, 요거는 양자에 해당돼. 그러면 요거는 주된 토지, 요거는 종된 토지가 되는 거야. 종된 토지. 자, 그렇다면 이제 그대로 받아들여서 써먹어주면 하면 돼요. 또 하나 여기에서 한번 봅시다. 자, 우리가 또 하나 여기에서 확인해 드릴 거는 또 봐봐요. 자, 그러면 여기 몇 필지? 그래요, 여기 한 필지야. 필지의 구성 요소들을 우리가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거든. 봐봐요. 서울특별시, 마포구, 자, 신수동, 삼백육십구 대라는 거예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거든. 그러면 자, 서울특별시 그러면 마포구 신수동을 뭐라고 그럴까요? 소재. 이게 소재야. 요게 소재. 자, 요게 뭘까요? 지번. 그 다음에 지목. 그 다음에 필지의 넓이가 면적. 면적. 요게 뭘까요? 경계. 요거는 이제 경계점 좌표. 그러면 간단하게 뭐예요? 좌표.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이거 그러면 봐봐요. 자, 필지의 구성 요소를 그냥 외우고 있는지 안 외우고 있는지 그거는 본인의 능력이라는 거야. 어떻게든 수단과 방법을 해서. 그러면 봐봐요. 그러면 이걸 뭐라고 이름을 지어놓을까요? 자, 토지의 표시라는 거야. 토지의 표시. 그러면 토지의 표시사항에는 뭐가 있다? 소재, 지번, 지목, 지목, 면적, 경계, 좌표. 그러니까 저희가 첫자 따서 소지, 지면, 경자 이렇게 외우고 있는 사람은 아주 나쁜 공부 방식이거든. 그러니까 외워줄 거 외워주고 암기할 거 암기하고 이해할 거 이해해줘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문해력이 되려면 읽어볼래? 표시, 권리의 사실이. 그렇죠. 사실이야. 사실. 사실이라는 거야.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여기 한번 봐봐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자, 지적의 삼 요소에서 토지. 그러면 사실관계를 주된 공시함으로써 뭘 보여? 소재, 지번, 지목, 면적, 경계, 좌표를 어디에다가 지적 공부에 읽어봐요. 등록하는 것. 그렇죠. 자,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또 하나 봅시다. 하나만 더 적어놓고. 그러면 사실 자, 요것만 잡으면 자기가 혼자서 책을 읽어 나갈 수 있다고. 자, 모든 토지 누가 정해요? 국토교통부 장관.
자, 그러면 토지 표시 결정은 누가 하죠? 지적소관청. 지적소관청이 합니다. 지적소관청. 그러면 제가 그런 게 아니라 우리 법조문에 모든 토지는 누가 정한다? 국토교통부 장관. 토지 표시 결정은 누가 해? 지적소관청. 공부는 다 끝났어. 자, 이거 가지고 자기가 뭐해? 이거 가지고 자기가 문제를 꾸려가야 돼, 이제. 그러니까 항상 지적문제 공간정보 구축 및 관리에 관한 법을 풀 때는 이게 기본적으로 딱 생각이 출발선상에서 이렇게 나와야 돼. 봐봐요. 지적은 권리와 사실이야. 사실, 사실관계를 주된 공시하고, 자, 지적의 삼 요소, 토지, 지적공부 등록, 토지 등록 단위를 뭐라고 그래? 필지. 필지는 무슨 토지? 주된 토지. 정된 토지가 뭐다? 양입지. 그러면 토지 표시사항에는 뭐가 있다? 소재, 지반, 지목, 면적, 경계, 좌표. 이게 뭉치면 몇 필지? 한 필지. 그러면 모든 토지는 누가 정해요? 국토교통부 장관. 토지 표시 결정은 지적소관청. 그러니까 자기가 요거 정도는 머릿속에 다 요걸 잡아놓고 가야 돼. 이걸 잡아놓고 가야 되는 거예요.